부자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의 습관 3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지출할 때 신중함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지출을 신중하게 관리하여 미래를 위한 저축이나 투자를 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즉시 필요한 것에 돈을 쓰는 경향이 있어 저축이나 투자를 소홀히 합니다. 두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개발에 투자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독서, 교육, 스킬 향상을 통해 자기 개발에 노력을 기울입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개발을 소홀히 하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가난한 사람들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부자들은 실패를 기회로 삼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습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자기 없음에 빠지거나 능력을 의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들이 부자들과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이러한 습관들은 바꿀 수 있는 것들입니다. 정확한 지출 관리, 자기개발에 투자, 긍정적인 마인드를 키우는 등의 노력을 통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습관을 배우고 적용하면 미래의 성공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입니다.